제이백팔십삼 회 경기도의회 정례회가 사십육 일간의 의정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여창용 기자입니다.
제이백팔십삼 회 경기도의회 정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십일월 오일 개회를 시작으로 십이월 이십일까지 사십육 일 동안 열립니다. 개회 첫날인 오늘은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비롯해 도지사 교육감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등 경기도 내 다양한 사안에 대해 의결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상임위별로 경기도와 도교육청을 비롯한 스물아홉 개 기관의 이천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합니다. 또한 이천십사 년도 예산안 심의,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 조례안 등 안건 심의, 현장 방문 등의 의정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날 개회에서는 경인선 지하화 사업 추진을 촉구한 염종현 도의원을 비롯해 여섯 명의 도의원들이 도내의 주요 현안에 대해 자유 발언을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국책사업으로 경인선 지하사업 추진을 통해 경제사회 문화적으로 분리되어 고통받고 있는 해당 지역 주민들의 극심한 피해를 일소할 것을 주장합니다.
경기도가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추진 중인 다양한 사업들이 이번 도의회에서 심의를 통과할 수 있을지 결과가 주목됩니다. 경기지티비 여창용입니다.